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육십팔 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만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오 하나님 우리의 대주제시여 큰 풍랑이 일 때도 도우셨네. 죽음에서 우리를 구하셨으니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이름을 함께 높이며 내 주재께 영광을 돌리오리. 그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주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이백오십육 쪽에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루는 사역을 마치고 집에 들어가서 참 피곤해서 빨리 쉬어야 되겠다 해서 방에서 재킷을 벗으려고 하는데 저를 향해서 이런 음성이 들렸습니다. 당신 사랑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일하고 들어가서 쉬려고 하는데 사랑하는 배우자가 당신 사랑해 한다면 얼마나 기쁘고 좋을까요? 그런데 저는요, 그 음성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 이게 뭐지? 무슨 말일까요? 그것은 이 이야기를 한 것이 제 아내가 아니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렇다고 집에 다른 여자가 있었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이것을 누가 했느냐? 그 당시에 여섯 살짜리 딸 아이인 제 아이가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엄마 아빠가 하는 것을 보고 이 아이가 배우더라라는 것입니다. 이 아이는요, 당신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는 몰랐지만 부모가 어떤 상황에서 그 말을 썼는지 보면서 배우는 것입니다. 아마 다 아실 것입니다. 자녀를 키울 때 우리가 우리 아이들이 우리의 말대로 자라주기를 원하지요. 그런데 아이들이 자랄 때 우리의 말보다 무엇을 보고 더 영향을 많이 받습니까? 우리의 행동을 통, 행동을 보고 더 많이 영향을 받는 것이 어, 보여집니다. 여러분, 그러면 아이들만 남의 모습을 보고 행동을 보면서 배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 모두가 어떤 대상이나 사람을 본받게 되어 있다고 가르칩니다. 우리는 우리가, 우리가 무엇을 체험하고 경험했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삶에 반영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설교를 작성하면서 저는 작년 한 해를 잠시 돌아보았습니다. 작년 한 해의 모든 것을 바라보면서 나는 과연 만족했는가, 만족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었는가, 그리고 제가 만족하지 못했던 것을 생각해 보면서 내가 왜 만족하지 못했을까, 결과가 아닌 원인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원인을 제공하게 만들었던 제 마음 깊은 곳에서 나는 과연 무엇을 쳐다보고 있었는지를 보았습니다.
그곳에서 나는 과연 하나님을 보고 있었는가, 아니면 다른 것을 쳐다보고 있었는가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바라보고 있는 그 대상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여기지 그 이상의 의미를 별로 두지 않습니다. 학생에게 공부하는 것도 시험도 그리고 대입 결과에 따르는 그 학교의 결정도 내가 그것을 바라본다라고 여기지 그 이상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라본다라고 생각하는 그 사고 속에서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그것을 경배하고 있으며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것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이 아니면 그것이 우상이 되어지며 그로 인해서 상상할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우리는 잘 모르고 말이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 만찬을 마치고 끝나고 부르는 시편 찬송이 있습니다. 그것은 시편 백십오 편부터 백십팔 편까지의 찬송입니다. 그 찬양 가운데 오직 야훼 하나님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백십오 편을 시작하면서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을 묘사하고 있으면서 그에 대한 위험을 경고합니다. 그 가운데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제가 잠시 가져와 봤는데요. 제가 읊어보겠습니다. 들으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아멘. 시편 기자는 살아계신 하나님과 나무와 돌로 만들어진 것을 구별하려고 애를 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육지에 가보면요, 고속도로, 고속국도를 달리다 보면 간혹 그 길가에로 어, 이따금씩 나무로 된 여러 가지 동물 모양의 우상을 팔고 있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사슴도 있고 코끼리도 있고 사자도 있고 참 멋있는 생물의 모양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야, 진짜 잘 만들어졌구나, 반갑다, 이야, 너 정말 멋있는데? 라고 인사를 한번 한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때 그 우상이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아무 이야기를 하지 못합니다. 야, 너 정말 멋있으니 나와 함께 가자 라고 한다고 해서 그 우상이 따라올 수 있을까요? 따라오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생물의 모양이지만 그것은 죽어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수많은 우상들을 시편 기자는 보면서 그것들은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는 죽은 것이다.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뭐예요? 그것을 바라보면 너도 그와 같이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도 믿음 없는 자신의 조상들에게 이와 같이 비유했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나를 멀리하고 가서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였느냐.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간 그 인생, 그 인생이 할 수 있는 것은 헛된 것을 예배하는 것뿐이고 그 결과는 헛된 걸 결과를 낳게 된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예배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모습이 결정됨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돈을 예배하는 사람들은 탐욕스러운 결과를 낳게 될 것입니다. 성공을 예배하는 사람들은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이기적인 사람이 될 것이고 그에 따른 결과를 낳게 될 것입니다. 권력을 예배하는 사람은 부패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설명절 아침이 되, 이제 아침을 곧 맞이할 것입니다. 우리의 가족들은 지난 한 해 동안 무엇을 예배하고 살았는지를 한번 돌아보면서 올 한 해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이것보다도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목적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좀 풀어서 이야기하기 위해서 저의 사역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목회를 지금까지 쭉 해오면서 찬양 인도를 할 때가 있습니다. 보통 경배와 찬양의 예배를 드리면서 예배 앞부분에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의 찬양을 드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 대충 곡 몇 곡을 골라서 또는 내가 좋아하는 찬양 몇 곡을 골라서 부르는 그런 시간이 아닙니다. 이 찬양을 통해서 그곳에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어떻게 하면 마음의 문을 열고 말씀으로 잘 들어가게 할 수 있는지 예배 인도자, 찬양 인도자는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말씀을 묵상하고 찬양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바로 자신의 사역에 주어지는 목적을 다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그 목적은 무엇인가? 성경 말씀 제일 첫 장 창세기 일 장에 그 목적이 나타나 있습니다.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네. 여기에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고 우리가 재확인할 수 있고 우리가 닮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은 무엇을 얘기하는 것일까요? 제 딸아이를 보면서 저는 가끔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야, 하민아, 너 귀가 참 아빠를 닮았네. 너 이 모습은 참 아빠를 닮았어 하면서 얘기를 해요. 무슨 얘기입니까? 그 아이의 모습이 나를 닮았구나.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이 이것을 얘기할까요? 하나님의 형상은요, 이것을 훨씬 더 초월하는 개념입니다. 라틴어로 이마고 데이라고 얘기하고요, 영어로 Image of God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본성과 본질, 그로 인하여 하나님이 내 안에서 당신의 본성과 본질을 가지심으로 일할 수밖에 없는 그것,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소명을 말씀하시는 것이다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자신을 닮은 존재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을 닮은 우리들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직업, 만나고 부딪히는 모든 인간관계, 하는 일들, 가정들, 인생의 여러 가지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소명이 이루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소명은 무엇입니까? 그 소명을 알기 위해 예수님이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읽으신 성경 말씀 구절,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을 나눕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이요, 이 말씀을 읽으시고 두루마기로 된 말씀을 맡은 자에게 주시고 회당에 있는 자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아멘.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이 절에 이미 예언하신 의로운 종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공생애의 시작으로 인하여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성취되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를 통하여 하나님의 모습 닮아서 하나님이 만드신 이곳을 다스리기를, 다스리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 땅 가운데서 목표를 두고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좋아하고 내키는 일, 내가 좋아하는 사람, 성공적인 업적, 이것을 목표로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이 세상이 보다 더 나은 세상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는 우리가 실천한 삶을 통하여 가지고 있는 모든 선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 가운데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이루어가는 제주 영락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가 그러한 고백이 되기를 원하고, 그리고 한 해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다가 또 내년 설에 함께 모여 예배할 때에 우리가 참으로 그렇게 살았노라고 간증과 감사와 그 고백의 이야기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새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또 설날 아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모든 친지들을 만나게 하시고 비록 만나지 못하더라도 서로 사랑의 관심을 둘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지금 이 시간들 그 속에서 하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나누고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로 고백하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가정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정 가운데 이루어지는, 세상 가운데 우리 가정을 통하여 그 뜻이 이루어지는 예배하는 삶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고백이 있을 때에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 드릴 때마다, 우리가 우리 가정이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마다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 전능하시고 한량없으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들이 섬기는 예배, 예배의 처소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어디서나 그곳이 하나님을 위하여 쓰임받는 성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온전히 세워져 나갈 때에 이 한국교회가 우리의 가정들이 온전히 섬김으로 말미암아 아름답게 세워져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가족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그 가정 예배 시간 주님 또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인도 교통 위로하심이 오늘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모든 가정, 그 모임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